안녕하세요, 쭈레입니다. 요즘 본의 아니게 날씨도 덥고 꿉꿉해서인지 조금 나태한 하루하루를 보낸지라 영상 촬영도 업로드도 굉장히 오랜만인 것 같은 기분이 드네요. 오늘도 의상 개봉기로 찾아왔습니다. 이번 의상은 묵히지 않고 바로 개봉을 하는 느낌인데 그래도 온 지 몇 주는 되었네요. 이번 의상은 젤리피코에서 올 초에 주문을 받으신 모모앤 의상입니다. 박스가 두 개인데 개봉하기에 앞서 잠깐 이야기를 하자면 이 택배는 제가 mailing에 성공하여 구매한 의상이고 이 택배는 답장이 너무 안 와서 거의 마음을 놓고 포기하고 있었을 때 Twitter에서 트친분께서 한 벌을 양도하신다고 하여 그때 덥석 잡아 구입한 의상이에요. 이 모모앤을 구입하고 마음을 놓고 있었는데 그날 새벽에 성공했다고 샵주님께 답장이 와서 그것도 구매한지라 택배가 두 개가 되었습니다. 자, 그럼 개봉을 해볼까요? 제가 구매한 건 옐로우와 핑크 색상이고요. 양도로 구매한 옷은 크림 색상입니다. 정말 모모앤 모든 컬러가 다 예뻐서 고심고심 하다가 옐로우와 핑크로 결정한 거였는데 메일 보내기 전까지 핑크냐 크림이냐 계속 고민을 했었거든요. 근데 운명처럼 크림색도 어찌어찌 제 손에 <laughs> 들어오게 돼서 요 세 벌을 껴안고 가려고 해요. 모모앤 구성은 젤리피코 의상 중에서도 역대급으로 구성이 많은 것 같은 느낌인데요. 겉의 세일러 원피스와 안에 이너 원피스, 그리고 호박바지, 파니에도 따로 포장되어 있고요. 양말, 그리고 헤어 장식도 챙보닛이랑 머리띠 두 가지 종류가 들어있습니다. 그렇게 해서 총 구성이 7점 구성입니다. 특히 이번엔 이너 원피스 디자인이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.
여름이고 하니까 이너 원피스에 밀짚 모자만 씌워줘도 예쁠 것 같은 느낌? 이번 모모앤 의상은 샵주님께서 올리신 예고 사진만 봐도 구성이 빵빵한 게 보였고 원피스도 이너 원피스가 따로 들어있고 헤어 장식도 두 종이고 아우터 원피스에는 자수까지 들어가 있어서 가격대를 되게 비싸게 생각했었거든요. 뒤에도 리본 모양의 자수가 한 13만원 정도, 어쨌든 10만원 이상으로 생각을 했었는데 9만원대에 나와서 역시나 젤리피코는 혜자롭구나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세 벌 구매해도 그다지 지갑에 타격이 그렇게까지는 없었던 것 같아요. <laughs> 의상도 세 벌이라서 누구에게 입혀줄까 한참을 고민했었어요. 일단 구매했을 때부터 옐로우색은 치카비 젤리 아콩이 어딨냐? 치카비 젤리 아콩이에게 입혀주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. 핑크와 크림은 누구에게 입혀줄까 하다가 제가 데리고 있는 인형 회사에서 한 채씩 꺼내보자 싶어서 핑크는 미야돌에서의 제 최애 포코 타입 아이를, 크림은 리나슈슈에서 제 최애 타입이자 지금은 집에 유일한 <laughs> 리나슈슈 인형인 피오 타입의 아요를 꺼냈어요. 꺼내고 보니까 셋 다 어딨어? 젤리까지! 꺼내고 보니까 셋 다 병아리상 같은 느낌이라 잘 어울릴 것 같더라고요. 아요한테는 얼마 전에 배송을 받은 리나슈슈 아이스크림 드림 한정 가발을 씌워주려고 해요. 리나슈슈에서 우유랑 코코아 크림이 나왔을 때 지인의 등에 <laughs> 업혀서 가발만 구매할 수 있었거든요. 뭔가 리나슈슈 가발이라 그런지 리나슈슈 인형에게 씌워줘야 할 것 같은 느낌. <laughs> 그럼 오랜만에 인형 사진 찍으러 가보겠습니다. 안녕! 오랜만에 인형 사진인데 날씨가 엄청 어둡고 세채는 찍기가 힘들어서 거의 울면서 찍었어요. 세채는 옷 입히고 가발 씌우는 것만으로도 30분 이상 소요되더라고요. 여러 채 한꺼번에 찍으시는 분들이 너무 존경스럽나이다. 색이나 가발 매치를 엄청 고민했는데 고민한 만큼 인형들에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날씨가 좋았으면 좋았겠지만 그래도 가뭄 때문에 비가 왔으면 좋겠기도 하고. 저는 그럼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다들 더위, 습기 조심 또 조심. 그리고 저 오랜만에 증식했는데 과연 무슨 타입일까요?
알아맞추시는 분께 상품은 없지만 그래도 to be continued.